네, 동지 여러분, 박만호 선교사입니다. 믿음의 주온직한 예수 그리스도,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부르신 하나님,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으로, 제가 지금 개월수로 따지면 3개월, 총 90일이 지나서 다시 이 알로르섬 드디어 제33호 원주민교회 건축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어제 선교센터에서 11시 반에 출발해서 지금이 오후 2시니까요. 거의 26시간 넘는 비행기를 두 번 갈아타고 또 쿠팡에서 1박을 하고 오늘 아침에 비행기를 타고 다시 자가용을 이 2시간을 타고 올라와서 이제 드디어 건축 현장, 아직 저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요. 저기 숙소입니다. 예, 도착을 했습니다. 요 앞에 보이는 것이 지금 현재 예배를 드리고 있는 공간이지요. 여기서 지금 원주민교회 성도들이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몇 년째 예배를 드리고 있고요. 또 이들의 기도에 드디어 응답하셔서 하나님께서 미국 한소망교회 성도분들을 통해서 또 여러분들의 협력 또 중보기도를 통해서 드디어 응답을 와서 건축이 다시 3달 만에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제 오늘부터 이곳에서 얘들과 함께 잠을 자면서 여기 또 마을 원주민 아이들이 있죠. 있고 저희가 좀 자게 될 곳을 또 14호 원주민교회 사모님 그리고 아시나, 네, 샬롬. 네, 제 방을 또 함께 이렇게 물로 깨끗이 지금 씻어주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여기서 자게 될 것이고요. 또 자카르타에서 이게 짐들을 많이 갖고 왔어요. 건축에 필요한 자료들, 또 모기장도 이렇게 갖고 왔고, 또 인부들하고 먹게 될 물과 생수와 과자 아이들에게 나눌 것입니다. 이렇게 갖고 와서 제가 여기서 이제 잠깐 좀 가방을 풀고 이제 건축 현장에 올라가서 소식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그 건축 현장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거 아주 고바위라서 올라가는데 좀 숨이 차네요. 우리 원주민 교회 정글 아이가 지금 저를 인도해서 가고 있습니다. 샬롬 샬롬.
Lagi angkut pasir apa?
Ya, angkut pasir.
Angkut pasir. Dari sana. 아, 지금 저기 저 밑에서부터 모래를 지금 옮기고 있죠. <laughs> 모래를. 아이고, 저는 맨손으로 올라오는 것도 힘든데 이 사람들은 모래를 한 포대씩 지금 옮기고 있습니다. 네, 여하튼 정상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씩 다가가고 있습니다. 아, 정말이지 이곳에 다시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는데 너무 여기 지금 드디어 원주민교회 건축 현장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벽돌이 한 색깔 정도 쌓아졌고요. 지금은 모양이 이렇지만 멋지게 이곳에 주님의 구원의 방주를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숨차네요. Shalom Bapak, Bapak Mabel. Shalom. 우리 전도사님이시네. 전도사님. Shalom. Tuhan Yesus memberkati. Shalom. Akhirnya ketemu ya. 할렐루야. 아이고, 아이고. 여기 지금 이제 물을 다 채워놨죠. 물이 여기는 안 나기 때문에 물을 이렇게 옮겨서 다 채워놨고, 여기 또 벽돌도 보시는 바처럼 차가 올라올 수 없네요. 그래서 다 엊그제 보내준 것처럼 원주교회 성도들이 머리에 하나씩 이고 지금 벽돌을 다 옮겨놨고요. 여기 지금 저희 응답하기 전에 이렇게 직접 만든 벽돌로 지금 한 세 칸 정도를 쌓아놓고 있고, 저기 지금 우리 성도들 이 와서 지금 벽돌 공사를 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드디어 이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동처럼 지금 모여서 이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노아의 방주 지금 앞부분을 어떻게 만들 건지 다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요 앞에가 뱃머리가 될 겁니다. 요 앞에가, 요 앞부분이 뱃머리가 될 거고, 이제 뭐 나머지 부분 사실 뱃머리를 어떻게 만드느냐가 사실 제일 힘들거든요. 이런 곡선을 만들어줘야 되니까. 그래서 제가 계속 이제 하나님께 브살렐과 오홀리압에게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성막을 지으셨던 것처럼 저도 재능과 기술과 솜씨와 지혜와 지식을 달라고 좀 계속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런 요 사진을 보시는 것 같은 이런 방주가 나올 수 있도록 지금 계속 기도를 하고 있고, 이번에는 전혀 해보지 않았던 방주 모양들을 보면 만들기 때문에 정말 지혜가 필요하고, 이 지금 원주민들이 좀 아까 보셨던 것처럼 저 아래에서 벽돌 또한 모래, 물 이런 거 다 나르고 있거든요. 이번에 좀 정말로 깜짝 놀랄 만한 이런 방주와 같은 그림이 나와서 이 영혼들을 정말 천국으로 이끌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길 기대해 주시고, 여러분들 기도를 좀 부탁드리는 것은 또 저희가 몸은 저기 이렇게 건축 현장에 와 있는데 지금 또 카드값을 <laughs> 이번 주 2월, 3월, 4월, 5월 지금 네 달째 좀 카드값 700만 원을 이번에는 계속 좀 갚아서 더 이상 이거에 제가 눌리지 않습니다. 눌리지 않는데 자꾸 생각이 나니까 이곳에서 자유함을 가질 수 있도록 동역자 여러분 꼭 기도를 좀 부탁드릴게요. 오늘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제34 원주민교회 건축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다 함께 모여서 우리 또 할 수 있다 하면 되자를 한번 외쳐보고 이제 90일 만에 건축을 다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ari ini ada kabar baik. Hari ini pasti ada kabar baik. Hari ini ada mujizat. Hari ini pasti ada mujizat Tuhan. Aku bisa. Kalau dicoba bisa. Aku pasti bisa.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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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Luar biasa. 오케이. 네, 동역자 여러분, 이렇게 90일 석 달 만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고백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부터 33 원주민교회 건축 일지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텐데요. 계속해서 기도 부탁드리고, 우리 말씀드렸죠. 마벨 전도사님 이전에 부족의 주술사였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통해서 마귀 사탄의 검은 피를 벗겨내고 지금 전도사가 되셨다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교회까지 건축을 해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좋은 그림 보신 것처럼 노아의 방주를 세울 수 있도록, 그래서 여기 있는 영혼들, 저 앞에가 바다가 있는데 나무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요. 저쪽이 바다거든요. 저 바다를 싹 향해서 항해해서 많은 이 영혼들을 천국으로 구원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 제33호 원주민교회 건축 현장 90일 만에 재개된 건축 현장에서 박만호 선교사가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